네, 안녕하세요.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글로벌 전략실에서 일하고 있는 선인경입니다. 어, 저희 글로벌 전략실은요, 과학기술과 그다음에 국제관계 이 두 영역의 교차점에서 발생하는 이슈들을 미리 발굴하고 정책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행사의 큰 주제인 포스트 이공삼공 과학기술 의제 선도 라는 이 주제는 저희 어, 글로벌 전략실 차원뿐만이 아니라 곧 국제사회에서 굉장히 주요하게 다뤄질 주제이기 때문에 저희 연구원에서는 미리 준비하고자 어, 이 주제와 관련해 가지고 작년부터 오 년을 기간으로 해서 연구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 차 년도이고요. 어, 그래서 이번 발표를 통해서 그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연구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목에 포스트 이공삼공이라고 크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좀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 어, 이공삼공 아젠다, 아젠다 이공삼공이라 하면은 다른 어, 의미로 또 유엔 에스디지 지속가능 목표, 어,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또 일반적으로 정말 이천삼십 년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중장기적으로 과학기술 의제를 선도할 수 있을까 하는 일반적인 의미, 이렇게 두 가지를 다 포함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가 연구의 초점이 글로벌 과학기술 의제이기 때문에요. 제가 발표 중에 의제라고 짧게 말씀을 드려도 과학기술 부분에 글로벌 의제를 의미한다라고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얘기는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오늘은 주로 어, 글로벌 에스티아이 의제 메커니즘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구 배경입니다. 저희 연구는 음, 한국이 fast follower에 성공해서 더 나아가서 first mover로 도약을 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는 벌써 이십 년 넘게 해오고 있고 지금도 유효한 어, 이슈입니다. 그래서 거의 난제와도 같은 어, 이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연구팀에서는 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의 하나로서 글로벌 의제에 주목을 하였습니다. 한국이 과학기술력으로는 어, 세계의 최상위권에 이제 도입을 했다라고 어, 인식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반면 과학기술과 관련된 의제에 있어서는 여전히 팔로워다라는 것에 문제의식을 갖고 어, 이 연구가 기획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글로벌 의제라는 것은 항상 모니터링의 대상이고 그리고 일방적으로 해외에서 국내로 들여와서 대응해야 되는 이슈였었습니다. 어, 현 정부에서 강조하고 있는 어, 국익을 반영하는 실용 외교 혹은 국익을 포-, 반영한 글로벌 의제 선도라는 그런 국정 과제의 기조와도 간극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연구에서 미리 좀 중장기적으로 준비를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또한 마침, 어, 아까 말씀드린 에스디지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이천삼십 년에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국제사회에서 조만간, 어, 다자협의체라든가 아니면 주요 이해관계자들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포스트 이공삼공 혹은 포스트 에스디지를 어떻게 어떠한 프레임으로 가져갈 것이냐라는 논의가 어, 활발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 앞으로 우리가 이제 해마다 어, 놓여 있는 예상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폴리시 윈도우라고 저희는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한국이 에이펙을 개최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지텐이 한국 의장국을 어, 역할을 할 예정이고 또한 내년도에는 오이시디가 한국 가입 삼십 주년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도에는 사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에스디지 서밋이 유엔에서 개최될 예정인데 이, 이번에 그 이십칠 년도 에스디지 서밋은 이천삼십 년도 에스디지가 끝나기 이전에 마지막 서밋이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어, 전체 유엔, 유엔 시스템 내에서 과학기술 거버넌스 혹은 과학기술 어젠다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유네스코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신임 유네스코 총장이 사무총장이 어, 선출이 되었습니다. 이분과 또한 내년에 이제 선거가 있을 유엔 사무총장 어, 이 분들, 이 두 분들의 그 임기를 보면은 이천삼십 년을 걸쳐 있기 때문에 새로 오시는 그 리더급에서 제시하는 비전과 그다음에 액션, 어, 플랜 같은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의제라는 것은 다 알지만 또 제각각 어, 그 인식하는 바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데요. 저희가 살펴본 바로는 어젠다 세팅이라는 학문적 연구는 많이 진행이 되어 왔지만 글로벌 수준에서의 글로벌 어젠다 세팅에 대해서는 연구가 많지 않았었습니다. 아, 다시 말하면은 그만큼 복잡하기 때문에 어떻게 어, 일반화해서 연구를 하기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 이번 사업에서 글로벌 에스티아이 의제 선도를 단순한 글로벌 차원에서의 어젠다 세팅뿐만이 아니라 어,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습니다. 특정 국가가 국익에 부합하는 과학기술 이슈를 국제사회의 공동과제로 부각시키고 어, 제도화된 다자협의체 내 논의를 통해서 국제적 규범과 질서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일련의 행위다라고 해서 그 툴로서 주로 다자협의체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 년 동안의 사업 추진 체계는 다음과 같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사업에서 다른 일반 이제 정책 연구라든가 사업과 비교했을 때 특징이라고 하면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의제 연구를 글로벌 차원에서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데스크 리서치 중심의 의제 연구, 의제 도출을 어, 뽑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게 국제기구나 국제사회에 딜리버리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의제화 활동도 함께 펼친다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주로 일 차 년도로서 어, 의제 정보에 대한 기초 자료 수집을 많이 했습니다. 뭐 오이시디나 유엔, 아, 유네스코를 비롯하여 과학기술과 관련된 주요 다자 협의체에서 어, 이천 년도부터 현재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떠한 의제들을 그동안 논의를 해왔는지 그 흐름을 분석하는 어, 연구를 하였고요. 또 일본과 독일을 사례 연구를 통해서 어, 의제를 중견국으로서 의제를 선도하는 나라들의 사례를 심층 분석하였습니다. 그 결과 좀 어, 다섯 가지의 레슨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대외, 대내 과학기술 의제 간에 조정할 수 있는 조정기구나 조정 역할을 담당하는 곳이 없다, 부재하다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국익과 그다음에 해외의 국제사회에 함께 기여 가능할 수 있는 이제 동시에 어, 국익과 어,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 어, emerging 이슈의 발굴에 대한 준비가 아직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자협의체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 여러 분야의 어, 굉장히 다양한 어, 그런 협의체가 있는데 각각의 또 특성이 다릅니다. 이러한 의제, 이 다자협의체별 의제 메커니즘을 우리가 인, 어, 정말 잘 인식을 한 상태에서 어, 근거 기반의 전략을 짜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앞으로 좀 개선의 여지가 많, 여전히 많다라는 결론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세 가지에 대해서는 우리 스테피가 싱크탱크로서 근거 기반의 기초 자료 기반을 어, 수립하는 데에는 역할을 할 수 있겠다 해서 이 차 년도부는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어, 연구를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과제 추진 구조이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에스티아이 의제 메커니즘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어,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요 다자 협의체에서 다루고 있는 에스티아이와 관련된 의제가 도대체 무엇이고 어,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발전을 하는지를 알아보는 것이었었습니다. 어, 여기 몇 가지 이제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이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혹은 뭐 어, 유엔 에스티아이 포럼 혹은 에이펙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의제를 국제 의제화로 딜리버리를 하고 싶다라고 했었을 적에 고민해야 되는 인디케이터들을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어, 일단 회원국이나 사무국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우리가 의제 메커니즘을 어떻게 활용할까의 관점에서 봤을 때 회원국은 어, 우리가 의제를 딜리버리 했을 때 어, 어디 범위까지 어, 파급 효과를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이시디에다 딜리버리를 한다면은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에 한해서 되는 거고, 유네스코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사 개국이기 때문에 거의 전 세계를 어, 향하여 어, 우리의 의제를 딜리버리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사무국의 어, 유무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우리가 딜리버리 하고자 하는 의제의 지속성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펙이나 지투웬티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의장국이 다르기 때문에 의장국이 설정하는 아젠다가 해마다 바뀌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의장국을 하더라도 그 다음에 바뀌고 좀 어, 그 consistency가 줄, 어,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있는 반면 오이시디나 유네스코 같은 경우에는 사무국에서 어, 중장기 사 년, 팔 년 단위로 계획을 짜서 한번 의제로 설정이 되면은 쭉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어, 또한 이제 같은 국제기구라도 오이시디는 좀 더 싱크탱크 같은 어, 정책 연구의 역량과 어, 기능이 많은 곳이고 어, 유네스코 같은 경우에는 사무국이 있더라도 사무국뿐만이 아니라 어, 회원국 현지의 그 글로벌 네트워크 현지 사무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측면에서 좀 다르게 의제별로 전략을 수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이시디와 이제 유네스코가 오 년마다 어떤 의제로 주로 논의가 되었었는지를 분석을 한 거고요. 같은 주제라도 오이시디가 조금 더 한 오 년 정도 먼저 논의가 되다가 어, 유네스코에서 이후에 논의가 되는 걸로 알 수가 있었고, 또 오이시디 같은 경우에는 두, 두 기관 다 신흥 기술에 대해서 논의를 하더라도 오이시디는 좀 더 신흥 기술을 어떻게 하면 고도화시키고 혁신을 촉진하고 민관 어, 산학 협력을 어, 증진할 수 있는지에 포커스를 맞췄다면은 유네스코 쪽은 어, 신흥 기술의 윤리라든가 책임 있는 혁신 이쪽 그리고 다양성, 어, 포용성 쪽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더 많이 논의가 되는 좀 차이가 관점이 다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open science의 사례로 글로벌 에스티아이 의제 메커니즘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제가 어젠, 공식적으로 agenda setting이 되기 이전에 빌드업의 단계가 있는데요. 어, open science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open access라는 키워드로 해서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유럽에 있는 학계와 연구자 그룹, 그러니까 International Science Council이라든가 Global Research Council 같이 학계에 있는 협회나 엔지오를 중심으로 해서 issue raising이 먼저 되었었습니다. 그러한 수요를 통해서 어 먼저 오이시디에서 이천사 년에서부터 어 이천 년대 중반에 오이시디에서 의제로 채택이 되면서 프로젝트도 만들어지고 어 선언문도 나오고 가이드라인도 제공이 되고 그렇게 되었었고요. 이후에도 이제 의제가 어 다른 어 기구나 다자 협의체에서 유네스코라든가 지세븐이라든가 Global Research Council 같은 데에서도 심도 있게 다뤄졌습니다. 어, 이렇게 어, 발전이 되면서 이제 어, 오이시디나 유럽뿐만이 아니라 에이펙에서도 최근까지도 이제 open science라는 성명서를 내기도 하고 또 유네스코가 이천이십일 년에 open science 권고안을 만들면서 사 년에 한 번씩 이행 점검을 하는 그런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각 글로벌 의제가 아, 단계 단계별로 다자 협의체의 역할이 좀 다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open science 같은 경우에 의제 형성을 하는 단계에서는 학계와 연구자 그룹에서 역할을 많이 했었고요. 초기에 agenda setting을 하는 어, 차원에서는 지세븐이나 오이시디, 유럽연합, 아무래도 과학기술 쪽으로 선진되어 있는, 선진화되어 있는 국가들이 참여하는 그런 다자협의체 중심으로 초기 의제, 어젠다가 세팅이 되었고, 이게 이제 계속 확산이 되고 심화되고 재생산하는 과정에서는 지투엔티와 에이펙이 어, 역할을 했으며 이게 글로벌 공동체 규범으로 확대되는 데 있어서는 어, 전 세계 회원국을 가진 유네스코와 유엔이 큰 역할을 했다라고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의제가 꼭 이러한 어, 단계를 거치는 것은 아니고요.
예를 들어 최근 어, 글로벌 커뮤니티 내에서 현안으로 많이 다뤄지고 있는 이제 리서치 시큐리티, 연구 안보의 경우에는 같은 단계를 밟더라도 initiate 하게 된, 그러니까 의제를 형성한 주체가 좀 다릅니다. 어, 철저하게 이제 어, 국 그 과학기술 선진국 입장에서 과학기술이 국가의 전략 자산화가 되었기 때면서 어, 중앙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issue raising이 되었던 어, 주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의 강한 어, 압력 하에 오이시디에서 처음으로 연구 안보 관련된 프로젝트를 만들고 어, 이어서 어, 지세븐에서도 영국이 의장국일 적에 영국과 캐나다가 공동 의장으로 이 연구 안보 실무 그룹을 신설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매년마다 중요한 어떤 발간물이라든가 선언문이라든가 가이드라인 등이 나오는데요. 보시면은 어, 오이시디, 이유, 지세븐, 어, 어, 유럽위원회, 어, 그리고 올해 어, 최근에는 아, 제가 연도가 잘못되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바로 지난주에 이제 지세븐의 그 연구 안보와 관련된 회의가 열렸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어, 연구 안보를 위해서 우리가 글로벌 그 펀딩 공동 어, 연구 사업을 진행을 할 적에 함께 따라야 하는 표준 모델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세븐에서의 목표는 지세븐에서 그치지 않고 이거를 지세븐 이외의 국가에도 확산을 시켜서 어, 이 표준 모델을 좀 글로벌 규범화하겠다라는 좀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불어서 이제 최근에는 나토나 Five Eyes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Secure Innovation, 기술 상업화 측면에서도 어, 어떻게 안전하게 안보적으로 어, 위험이 없게끔 어, 혁신을 촉진할 수 있는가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대화에, 이 dialogue에 참여를 하면서 이거는 선진국만의 그 어, 토픽일 수 있겠다라고 생, 처음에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이례적으로 이제 유네스코에서도 이러한 이제 어, 과학기술 국제 협력의 그 트렌드가 크게 변하고 있다라는 걸 인지하고 유네스코에서 발간한 그 올해 초에 과학 외교 장관 회의 선언문을 보시면은 이 리서치 시큐리티가 굉장히 여러 번 언급이 되면서 이제 science diplomacy도 phase two 단계에 접어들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조금씩 의제 형성, 어, 초기 의제 설정, 그다음에 확대 재생산하는 어, 단계 단계별로의 그 주체의 주체가 다르고 그들의 역할이 다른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제를 어, 도출을 하고 어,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글로벌 의제이기 때문에 처음에 어, 의제를 발굴하는 그 프로세스도 좀 다른 의제 연구 과제나 사업과는 차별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저희가 호라이즌 스캐닝을 통해서 주요 다자 협의체의 최근 문건, 그다음에 중장기적으로 어떤 계획 하에 진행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문건과 그리고 글로벌 미래 전망 보고서를 참고를 해서 어, 세 개의 클러스터를 도출을 일단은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앞으로 이제 뭐 약신호 탐색, 교차 영향 평가 이러한 이제 단계 단계를 거쳐서 저희가 중장기적으로 포스트 이공삼공 시대에 한국이 어, 주, 주도할 수 있는 혹은 제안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이제 어, 도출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의제가 도출이 된다고 해서 우리가 의제를 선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의제 그 메커니즘을 이제 의제 그 단계 단계별로의 각 다자 협의체의 역할들을 확인을 하고 또 도출된 의제가 이게 처음에 의제 형성하는 데 있어서 학계가 중심이 되어야 되는 의제인지 정부가 중심이 되어야 될지 아니면 산업계가 주도로 하는 의제일지 이런 거를 유형화하여서 어, 전략을 진, 어, 전략을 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호라이즌 스캐닝을 통해서 지금 세 개의 그 의제 클러스터가 도출된 거는요. 인공지능, 탄소 중립, 과학기술 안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어, 새로운 어, 그런 영역은 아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이제 어, 근거 기반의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이천삼십 년 이후에도 여전히 이 세 가, 이 인공지능과 탄소 중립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과학기술 안보화가 되면서 어, 협력과 경쟁이 공존하는 시대에서 어떻게 과학기술 협력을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가는 당분간은 계속 고민해야 되는 그런 미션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세 가지 클러스터가 각각 따로 독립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첫 번째 클러스터는 그 기술주, 기술 중심의 도메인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탄소 중립은 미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학기술 안보화에 따른 협력 전략은 툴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영역이 또 다 연계가 되는 어, 그런 어, 연계를 시켜서 전략을 짜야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저희가 그 작년부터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주요 다자협의체의 그 핵심 의제들을 다 컬렉션을 해 본 내용을 어, 이번에 그 아젠다 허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주제별, 아, 각 그 다자 협의체별로 어, 예, 되게 중요한 어, 의제 정보들이 다 담겨 있고요. 또 시각화 툴을 이용해 가지고 어, 서치도 하고 또 따로 sorting해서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어, 탑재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뭐 아젠다 네트워크 매핑 같은 것도 포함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 웹사이트는 곧 정식 론칭할 거기 때문에 십이월부터 아마 어, 유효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꼭 한번 어, 들어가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